이럴 줄 알았으면 칸 안 샀지. 얼마 전 미국에서 전해진 단 한 줄의 뉴스가 대한민국 항공산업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기밀 중 하나인 에프 사백십사 전투기 엔진을 인도에 기술 이전하기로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수출 계약이었다면 이야기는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미국이 넘겨주기로 한 것은 하드웨어가 아니라 기술의 핵심이었습니다. 즉, 대한민국이 미국에 의존해왔던 바로 그 기술을 이제는 제삼국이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는 KF-21 보라매의 심장을 통째로 빼앗길 위기였고, 더 나아가 우리 군의 미래 전략 구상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재까지 지이위 에프 사백십사 지이 사공공 케이 엔진을 채택해 개발되었으며 이 핵심 기술에 대한 의존도가 절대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 기술 이전이 단순히 미국의 통 큰 베풀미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 이면엔 뚜렷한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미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성장 중인 경쟁자를 미리 제어하려는 의도였고, 인도는 그 전략의 도구였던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미국은 더 이상 한국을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잠재적 위협으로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대한민국은 결정적 반격에 나섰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KF-21 엔진을 한국형으로 교체한다. 이 발표는 단순한 국산화 선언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전투기의 심장을 스스로 만들겠다는 국가 전략의 선포였고, 동시에 미국의 기술 종속에서 탈피하겠다는 독립선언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진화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이제 그 중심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 중인 초고성능 이만 사천 파운드급 엔진이 자리 잡게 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불가능하다며 비웃던 세계가 이제는 한국의 선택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에프 사백십사 기술을 받은 인도는 과연 그 엔진을 자력으로 생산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미국의 이 결정은 진짜 KF-21 하나만을 겨냥한 것일까요? 대한민국의 항공 독립이 시작되는 순간, 그 불씨는 바로 이 배신으로부터 피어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선택한 반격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십 년 동안 미국과 유럽의 기술에 의존하던 구조를 뒤엎는 본질적인 판 뒤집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 중인 국산 전투기 엔진이 있습니다. 이제 KF-21 보라매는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넘어서 국산 초고성능 엔진으로 완전히 탈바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주도적으로 개발 중이며 최대 이만 사천 파운드의 추력을 제공하는 차세대 모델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에프 사백십사의 최대 추력 만 팔천 파운드를 무려 삼십삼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투기에서 추력은 곧 생명력입니다. 강한 추력은 더 빠른 속도, 더 뛰어난 기동성, 더 멀리 날 수 있는 항속거리, 그리고 더 많은 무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즉, 국산 엔진이 성공할 경우 KF-21은 이름뿐인 사 점 오 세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오 세대에 가까운 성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능을 뛰어넘는 진보는 단순히 기술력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수출 시장에서도 판도가 뒤집힙니다. 기존 KF-21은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했기 때문에 수출 시 반드시 미국의 승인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이는 전투기 전체를 완성했더라도 엔진 하나 때문에 수출이 거부될 수 있는 리스크를 항상 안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리스크는 사라집니다. 엔진까지도 국산화되면 대한민국은 완전한 전투기 자주국가로 도약하게 되는 것이며, 이는 곧 무제한 수출 허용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엄청난 이득이 발생합니다. 지금까지는 부품 교체, 수리, 점검을 위해 해외에 의존해야 했던 반면, 앞으로는 국내 생산, 국내 정비, 국내 부품 조달이 모두 가능해집니다. 이는 KF-21의 운용 효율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뿐 아니라 세계 각국이 신뢰할 수 있는 수출 모델로 발전하는 데 핵심 요인이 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를 위해 연간 삼백 기 이상의 엔진 생산 능력을 갖춘 전용 공장을 설립했고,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첫 양산 엔진을 출하하겠다는 계획을 공식화했습니다. 게다가 이 엔진은 KF-21뿐 아니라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플랫폼에도 바로 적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지금의 보라매만이 아닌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전체 생태계를 바꿀 전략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되묻게 됩니다. 미국의 에프 사백십사는 과연 넘을 수 없는 벽일까? 한화가 개발 중인 신형 국산 엔진이 이만 팔천 파운드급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내부 전망이 나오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추력 대비 중량비, 기동력, 무장 탑재력까지 고려하면 이 엔진은 에프 사백십사를 능가할 수 있다. 더 이상 미국의 엔진은 꿈의 엔진이 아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엔진이 현실의 심장이 될 차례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단순한 전투기 개발을 넘어서 항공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KF-21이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역사의 전환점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이 위대한 전환점에서 탈락한 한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KF-21 보라매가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 여정에는 인도네시아라는 이름이 함께 새겨져 있었습니다. 양국은 이천십 년대 초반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이라는 야심찬 꿈을 품고 KFX, IFX 프로젝트를 출범시켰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전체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를 분담하고 향후 오십 대 이상의 IFX, 인도네시아형 KF-21을 자국에 도입할 계획을 세우며 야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여정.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약속한 분담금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매년 미납이 누적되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면서는 지급을 계속 미루며 프로젝트 자체에서 발을 빼려는 듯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언론은 국내 여론을 반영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왜 한국과 공동 개발을 하는가? 우리에겐 자체 개발 역량이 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KF-21의 시제기 비행 성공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다시 한국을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국산 엔진 개발까지 성공적으로 착수하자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이럴 줄 알았으면 끝까지 함께할 걸 이라는 후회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후회의 감정은 단순한 아쉬움이 아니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방산 관계자는 최근 이렇게 말했습니다. KF-21이 진짜 성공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프로젝트에서 배제될 수 있다. 한때 동반자였지만 이제는 관람석에 앉은 관객이 되어버린 인도네시아. 그들은 이제 이미 독립질주를 시작한 한국의 뒤를 쫓는 입장이 되었고 더 이상 주도권을 요구할 명분조차 없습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가 요구했던 조건 중 하나였던 생산기술 이전 역시 한국 내부에서는 전면 재검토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KF-21은 단순한 공동 개발품이 아닌 사실상 한국 백 퍼센트 기술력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한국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차기 전투기 플랫폼까지 준비 중이며 여기에 인도네시아가 관여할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이처럼 미완의 동반자였던 인도네시아는 이제 완성된 결과물에 탑승할 좌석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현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앞으로 인도네시아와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유지하되 기술적 종속은 없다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현재 자국산 전투기 아이에프엑스를 독자 개발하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지만 그 실현 가능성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이름이 세계 방산 무대에서 점점 존재감을 드러낼수록 인도네시아의 후회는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나라의 뒤늦은 눈물이 전 세계에 조용히 흘러내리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빠르게, 더 멀리 세계 시장을 향해 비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음은 그 세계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국산 엔진 장착을 선언한 그 순간부터 세계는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럽 방산 시장에서 일어난 변화는 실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와 케이에프 이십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폴란드는 무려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한국과 계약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삼십육 대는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폴란드형 에프에이 오십로 개발되어 계약 체결 후 십 개월 만에 인도가 시작됐습니다. 십 개월. 이는 전투기 수출 역사상 사상 최단 납품 기록으로 기록되었으며 기존의 평균 오에서 십 년 걸리는 유럽 방산 계약과는 차원이 다른 속도였습니다. 그동안 프랑스의 라팔, 유럽의 유로파이터, 스웨덴의 그리펜 등이 자랑했던 체계적이지만 느린 조달 방식은 한국의 빠른 실행력 앞에서 무력해졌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은 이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숨기지 않았고 일부 공식 석상에서 한국 방산과 계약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안보 위협에 노출된 유럽 각국은 속도와 실전 능력을 최우선으로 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산 무기는 바로 그 점에서 완벽한 해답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단순한 경공격기가 아닙니다. 고등훈련기 기능, 저비용 고효율 운용성, 빠른 납품과 현지 조립이 가능한 유연성, 그리고 결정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로 연결되는 플랫폼 연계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스페인, 체코, 슬로바키아, 루마니아 등 여러 유럽 국가가 에프에이 오십에 깊은 관심을 표명하며 경쟁적으로 한국에 접촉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독일, 영국 등은 에프씨에이에스, 차세대 육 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지만 예산 문제, 기술 분쟁, 정치 갈등으로 인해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게다가 일본조차 영국과의
협업으로 육 세대기를 시도했지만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와 협력 파트너 간 신뢰 부족으로 인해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미 실전 배치가 가능한 수준으로 진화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유럽 국가들에게 현실적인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군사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성능 좋은 사 점 오 세대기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용 가능한 유일한 첨단 플랫폼이다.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 외형, 국산화율 증가, 가격 경쟁력, 빠른 납기라는 요소를 동시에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 내 어떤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도 따라올 수 없는 조합입니다. 폴란드의 한 고위 국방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 세대를 기다릴 여유가 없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금 당장 필요한 현실적 대안이다. 이처럼 유럽 전역에서 한국산 항공기의 가치는 급격히 재평가되고 있으며 기존 방산 강국들도 심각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유럽 내 실적을 확보했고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바통을 이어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지금 자신들이 한때 얕보던 나라의 기술력 앞에서 자존심 대신 생존을 선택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곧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시장의 새로운 패권 국가로 부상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다음은 유럽조차 깜짝 놀란 한 장면. 바로 에어버스가 직접 한국의 문을 두드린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유럽의 항공산업을 대표하는 에어버스 디펜스 스페이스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놀랍게도 파리도 베를린도 아닌 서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찾아간 상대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생산 주체인 케이에이아이와 산업통상자원부였습니다. 에어버스는 회의 자리에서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우리가 에프에이 오십이 유럽 허브가 되겠다. 이 말의 의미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세계 최대 항공기 제조사 중 하나인 에어버스가 자사 플랫폼을 포기하고 한국산 무기를 유럽 전역에 퍼뜨리는 유통책 역할을 자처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어버스는 자국 정부들과의 갈등 속에서 자체 전투기, 고등훈련기 프로젝트들이 사실상 무산 수순을 밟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 스페인에서는 프랑스 주도의 고등훈련기 프로젝트 참여를 사실상 철회하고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야 한다. 이는 곧 에어버스의 위기이자 한국 항공기의 기회였습니다.
는 여론이 본격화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단순한 판매를 넘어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현지 생산, 기술 일부 이전, 사후정비 체계 구축, 그리고 현지 일자리 창출까지 연결된 전방위 방산 외교입니다. 폴란드는 이미 이 전략에 맞춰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를 현지 조립 및 생산하기로 협의 중이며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 위 현지 생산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에어버스가 제안한 허브화 전략은 오히려 한국의 영향력을 더욱 확대시키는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한국 내 일부 보수 논객은 이렇게 우려합니다. 한국은 왜 다른 나라에 공장을 지어주는가? 미국처럼 철저히 국내 생산으로 수출해야 하지 않나?
이러한 비판은 일견 타당해 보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무기 수출 시 자국 내 생산을 고수하며 기술 이전을 철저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신에 신뢰를 기반으로 한 동반 성장이라는 전략을 펼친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단순한 무기 판매국이 아니라 글로벌 방산 파트너로서 입지를 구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실제로 호주에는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 공장, 폴란드에는 에프에이 오십 생산 허브, 사우디와 유에이이에는 잠수함 전차 관련 협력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 구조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지정학적 영향력 확대와 군사외교의 핵심 수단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방산 선진국들은 한국의 유연한 전략을 점점 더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일부 국가는 한국의 방산 전략을 벤치마킹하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에어버스의 제안은 결국 한국의 강점을 더 확산시키는 촉매가 된 셈입니다. 이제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한국이 다른 나라의 문을 두드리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세계 각국, 심지어 방산의 본산조차 한국의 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문 앞에서 한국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조건은 우리가 정합니다. 다음은 바로 이 변화가 세계 항공 군비 시장에 어떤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어떻게 최종 승자로 부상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조립만 하는 나라, 부품 생산 하청국으로 불리던 한국. 하지만 지금 세계는 대한민국을 향해 전혀 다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Game changer, game changer. 그리고 그 중심에는 KF-21 보라매가 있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 한국은 미국산 에프 삼십오 도입을 위해 끊임없는 로비를 벌이며 스텔스 전투기 한 대 한 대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랬던 나라가 이제는 스텔스급 외형, 국산 엔진, 장거리 작전 능력을 모두 갖춘 자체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프랑스, 중국만이 독자 전투기와 엔진을 모두 보유한 이 시장에서 한국은 세계 다섯 번째로 진입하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이 보라매는 단순히 기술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납기 속도, 가격 경쟁력, 정치적 중립성까지 갖춘 유일무이한 플랫폼입니다. 이에 따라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KF-21을 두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보라매는 무기가 아니라 국가 전략 그 자체다. KF-21이 완전한 성공을 거둘 경우 한국은 향후 삼십 년 이상 세계 전투기 시장의 중심 국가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여정이 아직 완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F-21 외에도 차세대 스텔스 무인기, 전략 장거리 폭격기 대응 플랫폼, 육 세대 전투기 기술 요소 등을 단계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게다가 대한민국 정부는 항공우주 분야에만 오조 원 이상의 예산을 추가 투입하며 이를 미래 핵심 전략 산업으로 지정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 수출은 이제 더 이상 일시적 성장이 아닙니다. 이는 명백한 국가 구조 전환이며 동시에 지정학적 판을 바꾸는 행위입니다. KF-21의 등장은 동북아시아 군사균형을 넘어 유럽, 동남아, 중동, 남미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미국과 러시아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국은 기술 수입국이 아니라 기술을 제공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쟁이 실전이 되고 무기의 성능이 곧 국력으로 직결되는 이 시대. 한국은 스스로를 보호할 무기를 만들 뿐 아니라 세계가 믿고 사용하는 무기를 공급하는 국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이는 주권이며 전략적 자율성이며 미래의 생존 그 자체입니다. 세계는 지금 한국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가까운 미래 KF-21 보라매는 에프 삼십오, 라팔, 유로파이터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세계 각국의 하늘을 지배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뒤쫓는 자가 아니다. 이제는 우리가 경쟁자이며 곧 선도자다. KF-21은 단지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세계에 던지는 선언이다. 우리는 준비되었다. 이제 우리 차례.